자, 팔십사 페이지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페이지는 지금 어, 이 science project에 어울리는 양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양식을 따라 쓰기가 조금 어려워서 여러분들은 피피티를 보고 하시고 지금 보면서는 옆에 책을 같이 두시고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목 Home Aquaponics, 아, 가정의 aquaponics죠. 가정의 aquaponics by Eric Jackson. 이 학생이 이제 그 에릭이었죠. 에릭 잭슨이라는 학생이 쓴 보고서입니다. 먼저 questions, 질문을 먼저 어, 여기 s가 빠졌네요. 질문을 먼저 해봐야 됩니다. 이걸 왜 해야 되는지. How can I make an aquaponics system at home? 어떻게 can I, 내가 할 수 있습니까? 만들 수 있습니까? An aquaponics, 어, aquaponics 시스템을 at home, 집에서 어떻게 aquaponics 시스템을 만들 수 있습니까? 라는 question으로부터 시작합니다. 모든 과학은 물음으로부터 시작하죠. 궁금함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은 Why is aquaponics good이죠. 왜 aquaponics가 좋은지에 대한 질문을 보고 이제 해볼 거예요. 질문을 해, 하고 시작해 볼 겁니다. 왜 aquaponics가 좋은 건가요? 그 다음 period는 시간이라는 뜻이죠. 그 기간이 언제부터냐면 from May fifteenth, 어, 오월 십오일부터 from to 일 학년 때 배웠습니다. 어디 어디로부터 May fifteenth 십오일부터 오월 십오일부터 August fifteenth 어, 팔월 십오일이네요. 삼 개월간 실시되는 이런 어, 프로젝트네요. 그 다음 materials, 이거 배웠던 단어입니다. 준비물이죠. 준비물. 준비물이 뭐가 필요? aquaponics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준비물이 몇 가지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a pot, 이 pot, 화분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nd small stones, 작은 돌멩이들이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a fish tank. 어, 탱크는 알 겁니다. 어, 물고기를 담는 통 같은 거라고 하면 되는데 뭐 이걸 뭐라고 부르죠? 어항이라고 부릅니까? 어항. A plastic tube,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튜브, 관이죠, 관. 이 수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plastic tube. 그 다음 water pump, 어, 물 펌프죠. 수중 펌프. 그 다음 plant, 식물들이 필요하고요. Some fish, 어, 몇몇의 물고기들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a box cutter, 박스를 자르는 커터, 커터 칼이죠. 그 다음 마지막 clay. 여러분들 clay 어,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놀아봤을 거예요. 그래서 찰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렇게 필요하고요. 그 다음 스텝이 나오죠. First step이 여섯 가지 스텝이 있네요. 첫 번째 스텝을 보시면 I made holes. 나는 만들었습니다. 과거형입니다. 만들었어요. Holes. 구멍들을 만들었습니다. In the bottom of a pot. 이 화분이긴 한데 이 bottom이죠. 화분 아래쪽에 구멍을 만들었죠. Then 그런 다음에 I put small stones and plant in it. 자, 여기서 put은 과거형의 put입니다. put은 어, 알고 있겠지만 현재, 과거, 과거 분사형이 다 같은 동사죠. 여기가 과거이기 때문에 여기가 과거일 거예요. 그 다음 나는 놓았습니다. Small stone, 작은 돌멩이를 넣고요. 그리고 plant, 식물을 넣었습니다. In it, it 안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이 아, it이 뭡니까? 이 pot이겠죠. 어, pot에다가 집어넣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스텝 갑니다. 두 번째 스텝, I made a big hole. 자, 만들었습니다. 이번엔 큰 구멍을 하나 만들었죠. In the lid of the fish tank. 자, 여기서 lid 여러분들 배웠던 단어입니다. 어, 뚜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Of the fish tank. 뭐의 뚜껑? Fish tank. 어항의 뚜껑에다가 큰 어, big hole을 만들었습니다. And 그리고 put the pot in the hole. 자, 여기서도 과거형이죠. 그 hole에다가 뭘 넣었어요? Pot. 화분을 넣었습니다. In the hole. hole 안에다가 넣었습니다. 지금 그림 보시면 그 만든 구멍에다가 화분을 꽂고 있는 게 보이죠. 그 다음 삼 번입니다. I fixed. 자, 나는 fix 했습니다. 고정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과거형이네요. Fixed. 나는 고정했습니다. The pot. 뭐를 고정했습니까? 화분을 고정했죠. In place with clay. 그 자리에서, 그 제자리, 제자리에다가 뭘로? With clay. 뭐를 가지고 고정했어요? 찰흙을 가지고 고정을 시켰죠. 그 다음 네 번째 스텝입니다. I made another hole. 자, 나는 다른 구멍을 또 만들었습니다. In the lid. 어디 안에다가? 그 뚜껑이죠. 덮개. 그 뚜껑 안에다 구멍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And 그리고 put a tube. 자, 뭐를 집어넣었어요? 튜브를 집어넣습니다. Through it. 그것을 통해서, 이것을 통해서, 여기서 it은 이 another hole이 되겠죠. 어, 뭐를 통해 튜브를 집어넣었죠. 그 이 hole을 통해서 집어넣습니다. 지금 그림에 보다시피 구멍으로 관을 집어넣고 있죠. 그 다음 오 번입니다. I put a water pump. 자, 나는 put 집어넣었었습니다. Water pump. 어, 물 펌프를 집어넣습니다. In the fish tank. Fish tank에다가 물 펌프를 집어넣고요. I used. 나는 사용했습니다.
어, the tube, 튜브를 사용했습니다. To connect, 뭐 하기 위해서? 연결하기 위해서. The pump to the pot, 뭐랑 뭐를? 펌프와 pot을 연결하기 위해서 이 튜브를 사용했습니다가 되겠죠. 다음 마지막 스텝. I filled. 나는 채웠습니다. fill이라는 건 채우다라는 동사인데 과거형으로 만들었네요. 나는 채웠습니다. Fish tank. Fish tank를 채웠습니다. With water and put some fish in it. 자, fish tank를 채웠는데 뭘로 채웠냐면 물과 그리고 some fish를 놓는 걸로 그 안에 채웠죠. 그 다음, then 그런 다음에 I turned on the pump. 뭐를 켰어요? 펌프를 켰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이해됐으면 이제 팔십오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팔십오 쪽 보시면 result, 결과라는 뜻이죠. 이렇게 했으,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스텝을 해봤으니까 결과가 나오겠죠. 삼 개월 동안의 결과. From this experiment, 자, 뭐뭐로부터, 이 실험으로부터 I grew. 자, 나는 뭐 했습니까? Grew. Grow의 과거형, 그 다음 grew, 그 다음 grown이 피피형이 되겠죠. 아, 나는 잘, 아, 길렀습니다. My plants, 나의 식물들을 길렀고요. And raised fish, 뭐를 또 길렀어요? 물고기를 길렀습니다가 되겠죠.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가 되죠. and라는 접속사를 통해서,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동사가 두 개인 거 알고 계셔야 돼요. With aquaponics, aquaponics와 함께 내 식물도 기르고 물고기도 길렀다는 얘기가 되겠죠. I just fed. 나는 단지 fed 했습니다. The fish. 뭐를 fed 했습니까? 물고기를 fed 했습니다. Feed의 과거형. 물고기를 먹였습니다. But the plants have grown seventeen centimeters in the three months. But 그럼 나는 단지 먹였죠. 물고기를 먹였는데, 물고기만 먹였는데 the plants, 이 식물들이 have grown. 자, 이거 현재 완료 맞습니까? 언제부터 언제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인데 여기서 과거 시점이 나오죠. In three months. 여기서 이렇게 이어지고 여기가 삼 개월 전이고요. 여기가 현재죠. 맞습니까? 이 기간 동안에 plants가 have grown, 자라났죠. 몇 센치? 십칠 센티미터를 자라났습니다. In three months, 삼 개월 동안에. 자, 여기서는 어, 조금 복잡한 말이긴 한데 여러분들에게 외우지 말라고 얘기는 했지만 알아놓으면 좋긴 해서 얘기해보자면 현재 완료 용법 중에 네 개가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했었죠. 그 중에서 얘는 결과적 용법이라고 봐야 해요. 결과 용법. 왜냐면 여기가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죠. 나는 just fed the fish. 물고기를 먹였죠. 이게 원인이고요. 결과적으로 얘를 먹였기 때문에 이 식물들이 과거부터 현재까지 십칠 센티미터가 자라났다라는 의미에서 현재 완료의 결과적 용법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이런 시험 문제는 안 나옵니다. 무슨 용법입니까? 라는 시험 문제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어디에서든 볼 수 없고요. 뭐 추가적으로 알아놓으면 좋지만 이게 너무 어렵다면 그냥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라는 걸 이것만은 알아두셔야 현재 완료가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어, 앞에 원인이 있기 때문에 뒤에 결과가 있다라는 의미로 결과적 용법이라고 알고 계셔도 되고, 그게 어렵다면 그냥 과거부터 현재까지, 근데 그 과거가 삼 개월 전이죠. 여기 문장에선 요때부터 요때까지 식물이 십칠 센티미터가 자랐죠. 얘를 먹여, 먹여봤더니 그렇게 자랐습니다 라고 해석만 할 줄 알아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마지막 한 줄 남았네요. 어, the fish stay healthy and the water is clean all the time 이라고 했네요. 자, 이 fish는 stay 머물렀죠. healthy한 상태로 머물렀습니다. 뭐 여기서 머무르다라는 뜻보다는 사실 유지하다라는 뜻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stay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뭐뭐를 유지하다라는 뜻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물고기가 유지했어요. 건강을 유지했고요. And the water is clean. 물이 clean 했습니다. All the time. 여기는 내내, 줄곧 이런 뜻이죠. 물이 내내 계속 삼 개월 동안 계속 clean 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conclusion부터 나오는데 다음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문장에서 아마도 좀 중요한 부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반드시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